서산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SAF 지속가능 항공유 종합실증센터를 서산시가 유치했다. 아마 조금 관심을 가졌던 분들은 뉴스를 통해서 접하셨을 거예요. 2050년까지 전 세계 각국이 탄소 중립, 이산화탄소 이런 그 온실가스를 제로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항공기에 넣는 연료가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굉장해요. 우리가 지상에서 타고 다니는 승용차보다 2배가 많고 기차보다 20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 항공기에 넣는 연료를 빨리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적은 연료로 대체해야 되는 그런 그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EU에서는 2%가 지금 의무화 비율로 돼 있는데 2050년까지 70%를 SAF, 지속 가능한 항공연료로 대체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SAF, Sustainable Aviation Fuel, 첫자를 따서 지속 가능한 항공 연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기존의 연료보다 80%나 저감된 그런 연료를 쓴다는 거죠. 그럼 그런 연료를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우리가 먹고 버리는 폐식용유, 폐비닐, 폐목재, 바이오매스라고 하는 재생 가능한 이러한 원료들을 통해서 그런 연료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 연료를 만들어내는 연료를 확보하고 연구하고 평가하고 실증하고 활용까지 전 과정을 담당하고 그런 연료를 만들어내는 종합실증센터, 이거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최초로 이 서산 대산 지역에 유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 서산 대산 지역에 그런 것들 만들어내는 실증센터가 들어서는데 국비가 2,310억 원, 모비가 33억 원, 민간 자본이 690억 원, 서산 시비가 77억 원에서 모두 3,110억 원의 예산을 투입을 해서 그러한 실증센터를 2027년 8년 완공시켜가지고 상용화시켜 나가는 그런 센터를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거점 역할을 우리가 하는 것이고 모든 부분을 국산화시켜서 인증센터가 되는 개념인 거예요. 우리가 국제적 표준을 만들면 우리가 만든 그 표준에 맞는 그 연료를 세계 각국이 쓰겠죠. 우리 대한민국도 2% SAF 연료로 대체하게끔 그렇게 지금 추진 법제화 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항공기에 들어가는 이 연료를 지속 가능한 항공유로 전부 대체를 해나가는 거예요. 그 대체해 나갈 수 있는 그 연료를 우리 서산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거점 역할을 하면서 순수 국산 기술을 총동원해가지고 우리가 만들어낸다는 거죠. 굉장한 그런 그 뉴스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참고로 좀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